안녕하십니까. 최놈수의 노동과 정치 67번째 방송입니다. 저는 지난 55번째 방송에서 전광훈 목사가 자유한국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국민혁명당이라는 당을 지지하겠다라고 한 것에 대해서 우파 진영을 분열시키는 잘못된 선택이다라는 관점에서 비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자유한국당의 하는 짓을 보고 또 김문수 지사를 지도자로 내세우는 것을 보고 이 새로운 당에 대한 마음을 바꾸게 되면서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쪽으로 제가 생각을 바꾸었죠. 그리고 지난 2월 1일 토요일 이승만 광장에서 모임한 것을 보고 이 당이 잘 될 수 있다라는 희망을 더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어떻든 우파 분열을 한다는 시각을 가진 분들도 사실 아직 많이 있고요. 그리고 우한 폐렴에 대한 공포감이 확대되어 있는 가운데 또다시 그런 대규모 집회가 성공했다는 것을 보고 어떤 정치의 변화에 대한, 그리고 어떤 그 전광훈 목사에 대한 신뢰, 김문수 지사에 대한 신뢰가 우리 그 애국 국민들의 마음속에 아직 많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유통일당의 앞으로 진로가 상당히 희망적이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더 잘 되기 위해서 한 번 더 제가 생각하는 것을 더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자유통일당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자세를 더욱더 확실하게 하고 그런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그런 진영을 모두 다 모으는 그런 어떤 그 중심당이 되기를 바랍니다. 김문수 지사야 뭐 처음부터 탄핵에 반대하고 이런 그런 목소리를 계속해 내왔던 분이기 때문에 뭐 두말할 필요가 없겠습니다만, 전광훈 목사께서 그에 대한 명백한 자기 반성, 참회를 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광훈 목사가 그동안 탄핵에 대해서는 박근혜 대통령 자신이 더 책임이 크다. 그리고 탄핵을 적극적으로 주도했던 김무성을 지지하는 듯한 이런 입장에 있었다 하는 것은 뭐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저 앞에 방송에서 이언주가 2% 부족하다 이런 내용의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제가 말씀드리기를, 이언주가 그다음 민주당에 있을 때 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적극적으로 주장했던 입장에 있었는데, 나중에 탄핵이 잘못되었다, 뭐 반성한다 이런 말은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본인 스스로 적극적으로 그걸 주도하지는 않았죠.
민주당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뭐 그 당시 새누리당에 있었던 국회의원 탄핵 찬성한 국회의원 그 사람들보다는 자기는 뭐 질적으로 틀리다 라고 하는 입장, 어떤 그런 변명하는 듯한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그것을 먼저 자기 자신이 그런 역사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고 진실에 대한 그 관점이 부족했다라고 본인 스스로 먼저 반성과 참회를 하고 치고 나갔다면 이은주 위상이 지금과는 상당히 더 많이 달라졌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전광훈 목사에 대하여서도 저는 마찬가지 입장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가 그동안 탄핵에 대해서 좀 찬성하는 듯한 이런 입장을 보였던 것에 대해서 반성하고 참회하고 본인 스스로 이렇게 그런 자세를 보여주는 것이 저는 이 자유통일당의 승리를 위해서 아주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유통일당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진실을 제대로 알리고 그런 모든 이 탄핵에 대한 반성과 참회를 하는 그런 어떤 그 중심체가 되고 박근혜 대통령의 전폭적인 지지를 얻어내는 것이 이 승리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관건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김문수 신당 자유통일당의 창당을 두고 소위 우파 진영의 많은 유튜버들에 대한 이 옥석을 가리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파 유튜브 방송들이 신당에 대한 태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신당 창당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쪽이고요. 두 번째는 비판하는, 반대하는 진영이고, 또 하나는 관망하는 진영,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봅니다. 이 자유통일당 신당에 대해서 적극 지지하는 분은 정규재 주필이죠. 처음부터 이런 그동안 자유한국당의 좀 잘못된 것에 대한 아주 비판을 그동안 정규재 주필이 많이 해왔습니다. 그것을 뭔가 바꿀 수 있는 새로운 희망을 이 신당에 보고 적극 지지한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조갑제 선생님도 적극 지지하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유통일당이라는 당명도 이렇게 제안한 분이 조갑제 선생이죠. 그리고 백모 박성현 대표는 뭐 당연히 찬성하는 쪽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분이 찬성을 하고 있는데 또 이제 비판하고 비난한 이런 쪽도 있습니다. 우파 분열시킨다 이런 입장이죠. 고성국 박사가 대표적이고, 다음에 공병호 박사도 그런 입장에 서 있다 이렇게 봅니다. 신지호, 추부길, 최병묵 이런 쪽도 우파 분열한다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당에 대해서 찬성합니다만 어떤 조건부 찬성 이 입장을 보이고 있는 진영도 있습니다. 지금 일시적으로는 분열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어떤 그 모습에 좀 실망한, 그렇지만 그렇다고 자유한국당 버릴 수는 없지 않느냐. 결국 우파가 단일화되고 통합돼야 된다. 이런 연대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죠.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 쪽이 저는 문갑식 TV, 그다음에 신의 한수는 그런 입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만원 <laughs> 박사를 보니까 여기는 뭐 김문수 지사에 대해서 한 번 빨갱이는 영원한 빨갱이다 라는 내용으로 방송을 하더라고요. 지만원 박사가 그동안 뭐 5.18에 대해서 나름대로 진실을 밝히려고 열심히 노력한 것은 물론 인정해야 되겠습니다만, 너무 그렇게 좀 일방적인 그런 시각, 변하지 않는 그런 고착화된 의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지박사에 대해서도 참 다시 한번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황장수 또 고영신 이쪽에는 뭐라 그럴까요? 중도를 포용해야 된다라는 이런 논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를 비판은 합니다만 이런 김문수 신당에 대해서 적극 지지한다, 이런 입장은 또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든 이번 이 그 자유통일당의 신당을 창당을 보고 이 당이 제대로 정말로 이념을 확실하게 가진 그런 정당으로 다시 한번 태어나고, 그리고 이제 우파 진영의 핵심 부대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파 진영의 유튜버들도 뭐 앞에 말씀드렸듯이 여러 진영으로 지금 갈라져 있습니다만, 자유통일당이 그 원래 가고자 했던 길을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꿋꿋이 걸어가면서, 그러나 그들 모두도 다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모습을 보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우파 진영의 그 비판하는 입장에 있는 분들조차 그들도 다 우리의 동지라는 생각을 당연히 가져야 되죠. 뭐 적과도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통합하고 연대하고 합니다만 우파 진영 이게 통합되지 않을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보는 시각의 차이, 뭐 수준의 차이, 뭐 이런 관점에서 당장은 좀 차이가 눈에 보입니다만, 그러나 최종 목표를 통해서 향해서 걸어가는 과정 속에서 끊임없는 연대와 통합, 이것이 필요하죠. 저희 좌파들이 해왔던 통일전선 전략을 그것을 그대로 다시 우리가 배울 점은 배워야 되는 것이죠. 통합보다는 연대가 필요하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합은 본인이 가지고 각 정당이 가지고 있는 그 특성을 다 녹여 없애고 뭐 하나의 화학적 결합을 뜻합니다만, 통일전선 전략에서 좌파는 그들이 추구했던 그 공산혁명을 추구했던 그들 결코 그 통합되지 않았습니다. 그 핵심은 변하지 않고 공산혁명을 이루어자 했던 그들이 필요에 따라서 통일전선을 폈고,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씩 하나씩 자기들의 주도권을 장악해 나갔던 것입니다. 우파 진영도 그러한 어떤 통일전선 전략과 유사한 그런 자유대연합, 자유대연대 이런 방안을 가지고 그런 전략과 전술을 제대로 세우는 그런 정당이 되면서 최종의 승리를 만들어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